네, 월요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네, 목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네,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네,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정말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 오늘도 이 미국에 있는 메인 뉴스 채널들에서는 과연 무슨 뉴스를 이렇게 또 네, 프론트 페이지에다가 올려놓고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그러면서 여기다 가디안 뉴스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미국이 베네수엘라 오일 탱커 있지 않습니까? 네, 기름 배를 납포를 했다, seizure를 했다라는 <laughs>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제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제. 네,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에서는 베네수엘라 그 앞바다에서 <laughs> 베네수엘라 유조선, 네, 이 베네수엘라 오일 탱커인 스키퍼호를 납포를 이렇게 또 했다라고 <laughs> 네, 뉴스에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오일 탱커의 납포는 역대 가장 큰 유조선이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석유를 가질 것이다. 이거 뭐 거의 깡패 아닌가? <laughs> 도둑질을 거의 한 거 아닌가? 예, 우리가 석유를 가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이렇게 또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의 명분은 무엇인지, 예, 이 오일 탱커를 왜 이 납포를 했는지 하고 이렇게 또 보면은 법무장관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선박은 베네수엘라, 이란 석유를 운송을 하는 그런 선박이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외국 테러 조직을 지원을 하는 그런 오일 탱커이다 라고 하면서 <laughs> 납포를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베네수엘라에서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네, 베네수엘라에서는 이거는 노골적인 절도이다. 이거는 그냥 <laughs> 배를 훔친 거 아니느냐라고 하면서 이거는 국제 해적 행위이다. pirate를 이렇게 탄 것이다 라고 얘기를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미국의 목적은 우리나라, 우리 이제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예, 이 탈출을 이렇게 또 하는 거, 자원 탈출을 이렇게 또 하는 게 이제 목적이다라고 이제 베네수엘라에서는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미국 내에서도 어마무시한 비난 같은 게 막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비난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는데, 예, 지금 이 민주당 상원 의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네, 지금 이 배를 납포를 이렇게 또 한 것은 이거는 마약 단속이 아니라 무력을 통해 가지고 정권 교체를 지금 시도를 하는 네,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으로 이끌고 있다. Trump is sleepwalking us into a war 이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미국을 베네수엘라랑 네, 전쟁으로 지금 이끌어 나가고 있다 라고 예, 민주당은 예, 비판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네요. 예, 그러면서 이제 공화당 내부에서도 네, 지금 우려 섞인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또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 공화당에서도 이 공화당 이제 상원 의원들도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유조선을 납포를 이렇게 또 한 것은 이거는 전쟁의 시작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 가지고 반대 입장을 표명을 이제 공화당 의원들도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상원 공화당 의원들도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가 하고 있는 이러한 행동은 예전에 이란이 유조선을 납포를 했었던 그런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그때는 이란한테 국제법 위반이다라고 얘기를 이렇게 또 했으면서, 그러면서 지금 <laughs> 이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 이 미국에서 네, 이 베네수엘라 배를 납포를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거는 모순된 행동이 아니느냐라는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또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네, 지금 굉장히 많은 얘기들이 이렇게 또 나오고 있으면서 아마도 이 베네수엘라랑 네, 전쟁을 네, 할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네, 이 캘리포니아 상원 의원도 지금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은 매우 위험한 확대 행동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잠재적 네, 분쟁의 전주곡이다라고 이제 조만간 이제 전쟁도 이렇게 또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의회에서는 네, 지금 네, 대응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의회의 승인 없이는 군사 개입을 금지를 하는 전쟁 권한 결의안을 지금 네, 제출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에서는 베네수엘라는 <laughs> 지금 전쟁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미국에 있는 의원들이. 그래서 예, 우리들의 이 동의 없이는 예, 전쟁할 수가 없다라는 예, 그런 결의안을 지금 제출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네, 지금 이 마약 단속을 하겠다고 했는데 마약 단속이 <laughs> 아니라 오일 탱커까지 지금 예, seizure를 이렇게 또 하고 있는, 지금 이 납포를 이렇게 또 하고 있는 것은 예, 이거는 분명히 이 베네수엘라 정권을 지금 바꾸려고 하고 있는 네, 트럼프 대통령이다라고 네, 많은 얘기들이 이렇게 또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러면서 전쟁을 이렇게 또 하느냐? 예, 라고 이제 의원들이 네, 막 엄청난 비난을 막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네, 또 얘기도 뉴욕타임즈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네, 이 노벨 평화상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마차도가 네, 이 노벨 평화상을 드디어 이렇게 또 받았다라고 예, 이 뉴스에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마리아 마차도를 이렇게 또 보면은 베네수엘라 안에서 일 년 넘게 숨어 지내다가 노벨상 이 평화상을 이제 받으려고 이제 노르웨이 오슬로로 결국에는 이 베네수엘라에서 나와서 이제 도착을 이렇게 또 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이 마차도가 베네수엘라에서 이제 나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미국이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베네수엘라를 떠날 때 미국의 정부의 도움을 받았다. 그래가지고 내가 베네수엘라에서 나올 수 있었었다라고 얘기를 이렇게 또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얘기를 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차도는 마두로 정권을 계속 이제 비판을 이렇게 또 하면서, 그리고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가 이렇게 또 하고 있는 베네수엘라 압박을 이렇게 또 하고 있는 것을 <laughs> 지지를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엄청나게 베네수엘라를 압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예, 지금 이 마두로의 정권이 그 어느 때보다 약해졌다라고 마차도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마차도는 이 베네수엘라로 이제 다시 돌아갈 그런 위험을 감수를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노벨 평화상을 받고 이제 베네수엘라로 돌아가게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마두로가 분명히 체포를 이렇게 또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이렇게 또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노벨상을 받았으니까 이제 돌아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고, 예, 그러면서 이제 마두로 정권을 범죄 집단으로 이제 묘사를 이렇게 또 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란, 뭐 러시아, 헤즈볼라, <laughs> 네, 이런 것들과 비슷한 것이다. 네, 이러한 이제 마약 테러리스트들과 비슷하다라고, 예, 얘기를 이렇게 또 하면서, 네, 트럼프 대통령이랑 똑같은 시각을 지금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예, 이 마차도는 네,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지지를 이렇게 또 한다고 합니다. 네, 너무나 잘하고 있다. 네, 베네수엘라를 이렇게 계속 압박을 해달라. 그래야지만 이 마두로가 이제 무너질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어, 이거를 보면은 또 이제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잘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예, 그러면서 지금 예, 미국이 예, 베네수엘라 앞바다에다가 어마무시하게 많은 군대를 이렇게 또 예, 결집을 시키고 있는데, 마차도는 모든 국가는 스스로를 방어를 할 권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 지금 이 <laughs> 미국의 조치를 옹호를 하는 듯하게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차도는 예, 이 노벨 평화상을 이렇게 또 받으면서 네, 굉장히 예, 많은 예, 명성을 이렇게 또 얻기는 얻었지만, 예, 그런데 이제 베네수엘라 내부에서 네, 이 정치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지 못한다고 하면은 예, 그냥 잊혀질 수도 있다라고도 예, 이 기사에서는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과연 이 베네수엘라는 어떻게 될런지 예, 계속 이제 뉴스를 지켜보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베네수엘라에 대해 가지고 <laughs> 계속해가지고 뉴스에 이렇게 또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예, 지금 예, 뭐, 예, 기름 배도 이렇게 납포를 하고 있는 이 트럼프 대통령을 이렇게 또 보면은 조만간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이 워싱턴주 서부에서 홍수가 지금 네, 굉장히 크게 이렇게 또 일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워싱턴주 이제 서부 지역, 네, 특히 스케짓이라고 하는 강이 있다고 합니다. 네, 스케짓 강이랑 그리고 스노호미시강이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catastrophic, 네, 굉장히 파국적인 그런, 네, 이 홍수가 이렇게 또 일어나고 있다. 일어나려고 지금 예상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 네, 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이로 인해 가지고, 예, 여기 있는 사람, 여기에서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 십만 명을 지금, 네, 당장 대피를 해라라고 명령을 지금 내리고 있다고 하네요. 제가 <laughs> 지금 워싱턴주 갔다 오, 제가 어저께 뉴스 올렸을 때 비가 엄청 내렸잖아요. 워싱턴주였거든요. 비가 더 내린대요. 네. 그러니까 오늘 뭐 내일 해가지고 비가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내려가지고 아마도 이 홍수로 인해가지고 스노호미시 이 강이 엄청나게, 네, 불어날 것이다. 삼십오 년 전에 기록을 넘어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지금도 이제 많이 이렇게 또 올라갔다고 하면서 굉장히 많이, 네, 이 물이 불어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대피를 해라, 십만 명한테 라고 얘기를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이유는 바로 예, 이 지구온난화 때문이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네, 기후변화 때문에 이 대기의 강 있지 않습니까? Atmospheric 그 river가 네, 지금 워싱턴주로 이렇게 또 와가지고 네, 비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내리고 있는데, 네, 지난 칠 일 동안, 지난 일주일 동안 오조 갤런의 five trillion 네, 갤런의 비가 네, 내렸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비가 이렇게 또 내렸다라는 그런 소리죠. 제가 어저께 <laughs> 가지 않았습니까? <laughs> 엄청나게 비가 내리더라고. 그래서 운전을 하는데 몇 번 미끄러질 뻔했어. 와, 비 엄청 내렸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천천히, 예, 안전하게 잘 가고 있고요. 어쨌든 비가 너무나 많이 내려가지고 홍수도 일어나고 있고, 네, 산사태도 이렇게 또 일어나가지고 고속도로 구십 번이 네, 지금 폐쇄가 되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저는 이제 오 번을 달리고 있어가지고 네, 정말 다행히도 네, 저는 괜찮았는데, 예, 이 고속도로 구십 번은 산사태, 홍수 같은 것들을 인해 가지고 네, 폐쇄를 이렇게 또 해버렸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이 워싱턴 주지사는 비상사태를 이렇게 또 선포를 하고 연방 지원을 요청을 이렇게 또 했다고 하네요. 요청을 이렇게 또 하면서 네, 지금 현재 예, 이 주 방위군 있지 않습니까? 내셔널 가드들이 투입이 돼가지고 현장 복구를 위해 가지고 네, 지금 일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모래주머니 같은 것들도 이렇게 또 열심히 이렇게 또 만들고 있으면서 예, 계속해가지고 네, 지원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워싱턴주 제가 어저께 예, 이렇게 다녀왔는데 엄청나게 비가 내렸는데, 예, 아니나 다를까 예, 역대급이었다고 합니다. 역대급으로 지금 비가 이렇게 또 많이 내려가지고 워싱턴주에 계시는 분들 조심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면 오늘 미국 주식시장을 한번 보자고요. 오늘 미국 주식시장 예, 혼조세로 이렇게 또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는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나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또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우지수는 오늘 네, 뭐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또 상승을 하면서 네, 사상 최고치를 또 기록을 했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다우존스가 이렇게 많이 오를 수 있는 이유는 비자 있지 않습니까? 비자 주가가 엄청나게 오늘 또 이제 상승을 이렇게 떼가지고 다우지수를 네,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 가지고 네, 오라클 있지 않습니까? 오라클이 분기 매출 발표를 이렇게 또 했는데 예상치를 하회를 해가지고 오늘 오라클의 주식이 십삼 퍼센트가 급락을 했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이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네, 좀 이제 의구심이 이제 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네, 지금 뭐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다 이렇게 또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에이아이주에서 네, 자금이 이렇게 또 빠져나오면서 네, 경기 민감주, 뭐 홈디포 같은 곳으로 돈이 지금 옮겨가고 있어가지고 네, 다우지수가 지금 이렇게 상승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예, 그러면서 어제는 이 연준 있지 않습니까? 연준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이제 단행을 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올해 들어가지고 이제 세 번째 금리 인하를 이렇게 또 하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를 해가지고 이제 네, 연준의 금리는 예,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네, 삼 점 칠오 퍼센트이다 라고 한다고 하네요. 예, 그러면서도 파월 의장은 좀 이제 매파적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향후 이제 금리 인상도 할 수도 있다 라고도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계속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이 된다고 하면은 금리 인상도 이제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어쨌든 간에 이제 금리가 이렇게 또 인하를 하다 보니까 네, 금리 인하에 이제 수혜를 받는 소형주들 있지 않습니까? 네, 소형주들이 이제 조금씩 이렇게 또 상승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미국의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네, 지금 상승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지난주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예상보다 크게 이렇게 또 증가를 해가지고 지금 이 노동시장이 약해지고 있는 게 아니느냐라는 그런 얘기들이 이렇게 또 나와가지고 예, 좀 이제 불안한 그런 얘기들도 이렇게 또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디즈니랑 오픈 에이아이랑 계약을 이렇게 또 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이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십억 달러 규모의 네, 컨텐츠 라이센스 계약을 이 디즈니랑 이렇게 또 체결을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네, 소라 비디오 제작을 이렇게 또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제 디즈니 캐릭터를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됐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어, 또 소라 에이아이 가가지고 <laughs> 영상들 좀 네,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요. 네, 어쨌든 네, 이런 네, 이 주식 관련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고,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를 이렇게 또 보면은 미국의 이제 부동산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미국의 이제 주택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예, 미국의 부동산, 예, 이 주택 가격이 이 년 만에 하락세로 전환을 이렇게 또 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작년 대비해가지고 이제 마이너스 이 하락세로 지금 네, 전환이 되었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최근 삼 개월 동안 일 점 사 퍼센트가 하락이 돼가지고 네, 미국의 집값이 지금 하락세가 심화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왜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네, 주택 가격이 지금 네, 내려가고 있는지 하고 이렇게 또 보면은 감당 능력이 예, 지금 네, 충격을 이렇게 또 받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이 년이랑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모기지 금리가 이렇게 또 급등을 해가지고 구매력이 크게 떨어져가지고 수요가 약해지면서 네, 지금 주택 가격이 지금 하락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네, 재고는 계속 이제 증가를 이렇게 또 하고 있다고 하면서, 그러면서도 이제 매물도 계속 부족하다고 하네요. 지금 이 시장에 나와 있는 활성 매물, 이 액티브 리스팅은 작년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십삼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규 매물 증가는 굉장히 미미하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제 집값 내려가고 있는 것도 지역별로 편차가 심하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텍사스 같은 곳은 좀 이제 많이 내려가고 있다고요. 네, 텍사스 오스틴 같은 곳은 십 퍼센트 정도 이제 내리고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뭐 콜로라도 덴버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또 내려가고 있는 그런 반면에 뭐 시카고나 뉴욕 같은 곳은 네, 상승을 하는 그런 곳들도 이렇게 또 있다. 네, 도심지는 이렇게 또 상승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 라는 그런 소리죠. 하지만 예, 이 모기지의 금리가 예, 큰 폭의 움직임이 이렇게 또 없어가지고 앞으로의 미국의 주택 가격은 엄청나게 많이 움직일 것 같아 보이지는 않는다. 예, 거의 움직이지 않겠지만 예, 조금 하락을 이렇게 또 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또 예, 보고 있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간에 미국의 주택시장이 지금 하락세로 예, 돌아섰다고 하니까 예, 과연 이 미국의 주택시장 어떻게 될는지 계속해가지고 뉴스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네, 또 여기 뉴스를 이렇게 또 보면은 이제 리비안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제가 어제 네, 뉴스에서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리비안에서 에이아이랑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네, autonomous driving 네, 발표를 이렇게 또 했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리비안에서는 자체적인 에이아이 하드웨어를 이제 개발을 했다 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제 리비안에서는 이제 앞으로 만들어지는, 앞으로 이제 리비안의 이제 새로운 차량들에다가 네, 이 탑재를 할 개발 맞춤형 이제 칩을 이렇게 또 개발을 해가지고 예, 고성능 이제 자율주행 컴퓨터를 이제 공개를 이렇게 또 했다고 하네요. 예, 그러면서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에서 이제 에이아이 중심의 차량으로 전환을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이렇게 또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리비안 차량이 그냥 차량이 아니라 네, 소프트웨어 중심의 차량이 아니라 이제는 에이아이 칩을 집어넣어가지고 에이아이 같은 그런 차를 이제 만들겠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러면서 이 리비안의 차량은 레벨 사의 자율주행을 이제 목표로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 네, 테슬라랑 다르게 테슬라는 그냥 카메라만 이렇게 또 달지 않았습니까? 테슬라랑 다르게 앞으로 리비안의 차량들에는 예, 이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라이다 센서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달 것이다. 그래가지고 레벨 사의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목표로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네, 이 리비안 자동차들이 이제 로보택시의 사업 진출까지 이렇게 또 할 것이다 네, 라고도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레벨 사 자율주행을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이 리비안 차량들이 로보택시까지 이렇게 다 할 수 있다라고 예, 얘기를 이렇게 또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예, 그러면서 이제 Autonomy Plus라고 하는 그 구독 서비스도 이제 조만간 출시를 이렇게 또 하겠다라고 얘기를 이렇게 또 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초에 예, 이 리비안 이 세대 차량을 위한 Autonomy Plus라고 하는 그 서비스를 출시를 할 것이다 라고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 Autonomy Plus라고 하는 자율주행, 반자율주행이죠. Full self driving 같은 네, 그 기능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선불 이천오백 달러를 내면은, 아니, 테슬라보다 훨씬 싸요. 테슬라는 팔천 달러잖아요. 이천오백 달러를 내면은 쓸 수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구독 서비스를 하려고 하면은 오십 달러만 내면 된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네, 시티 드라이빙은 안 되는 것 같고, 테슬라의 네, full self driving은 도심지에서도 이제 운전을 이렇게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북미 지역의 삼백오십만 마일에서 universal hands-free 그 기능을 제공을 할 것이다 라고 한다고 하네요. 아마도 이제 freeway에서 거의 freeway에서만 이용을 할 수, 그러면은, 예, 오토파일럿 아닌가? 이 리비안도 그냥 있, 있긴 있거든요. 오토파일럿 같은 게 있긴 있거든요. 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낫겠지? 예, freeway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건가? 네. 아, 그, 그거일 수도 있겠네요. 테슬라에 Enhanced Autopilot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freeway에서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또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예, 어쨌든 간에, 네, 미국 내에서 이제 전기차 판매 둔화가 이렇게 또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경쟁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는데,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리비안은 수를 이렇게 또 높여가지고 우리는 앞으로도 이제 잠재적으로, 네, 이 성장을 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것을 이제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네, 이렇게 당차게 포부를 이렇게 또 밝혔는데, <laughs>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리비안의 주식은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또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리비안, 음, 테슬라랑 열심히 경쟁을 이렇게 또 하고 있기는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좀 딸리기는 딸리죠. 예, 리비안은, 아, 너무 좀 싼 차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싼 차가 아직까지 안 팔고 있지 않습니까? 알투가 빨리 나와가지고, 네, 이제 한 오만 달러짜리 차, 네, 지금 칠만 달러, 네, 짜리 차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오만 달러짜리, 네, 빨리 나오고, 그리고 삼만 달러대도, 네, 빨리 나와야 하지 않을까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바이바이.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 with.